안녕하세요. 비상고입니다.
오늘 뭐 할 거야? 오늘은 뭐 할 건가요?
이거 들고
오늘은 아,
러시안 룰렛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는 얼굴을 안 나오게 할 겁니다.
제가 심판입니다. 제가 심판이고 러시안 룰렛의 규칙은, 규칙은 총 공포탄과 일반 탄알이 있습니다. 일반, 일반 탄알은 그 실탄, 공포탄은 탄이 없는 탄입니다.
내 총은 이거다.
아니야, 이거야. 이게 기본 총이야.
딱총.
그리고 가짜 총. 총 아이템에는 이거 톱이야. 톱, 톱. 야, 비춰줘, 비춰, 비춰 이거.
네.
톱. 야, 이거, 이거 총으로 하자. 이걸 총으로, 이걸 총으로 하자.
아, 이게 더 나아. 이게 더 리얼 같지 않습니다.
자,
이게 더 리얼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고 댓글 달려주세요.
자, 이것은 총.
아, 잠깐만. 어떤 게 더 멋있나요? 여기 중에서.
자, 일단은 말할게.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딱총, 그리고 전기톱, 그냥 총, 그리고 색, 어, 그거, 돋보기?
이거는 아니야. 돋, 돋보기잖아.
색총. 돋보기, 아, 돋보기.
이걸 돋, 이걸 돋보기로 하고, <coughs> 이거는 어 수갑.
이건, 이건 회복, 이건 회복, 회복, 껌.
맞아, 회복검. 이거는 그 뭐였더라? 그 수갑, 수갑. 나는 진행 저
이거, 기절, 기절, 한 번 기절. 딱. 소리 너무 커가지고.
자, 이번 선수는 바로 바로 김성영 씨와 강지성 씨입니다. 저는 진행자고요. 심판을 보겠습니다. 자, 자 이제
야, 그럼 있잖아. 아, 눈 감고 이렇게 뽑자. 눈 감고.
아니 러시안 룰렛이잖아. 내가 하나씩 다 말해주는 거야. 아직은 한, 첫 번째 판이라서 아이템 안 나옴. 자, 자 이거는 실제 게임을 실제 게임을 모티브로 하였습니다.
이거 아이패.
일반 총이야. 자, 자, 총 탄알은 공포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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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탄. 총 공포탄 세 개, 실탄 한 개입니다.
자, 너, 너 이거 찍어줘. 너 여기 잡아줘. 이렇게 잡아.
총 실탄까지 한 개.
나 장작하는 거야. 잠깐, 잠깐. 아, 야, 그거. 층! 다 가져가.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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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에, 비켜. 아직 아이템전 아님.
알다! 너가 장전, 장전.
자, 내가 장전해.
첫 번째는 지성의 턴입니다.
음, 나를, 나를 쏘면 한 번 더 할 수 있고. 음.
만약에 실탄이 나온다면
뻥! 뭐야.
공포탄.
까비.
이번에 너 턴. 자, 승리 턴. 탕. 뻥!
아! 너 이 퍼센트, 너 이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삼 퍼센트, 삼 퍼센트야. 그럼 나지?
응.
제가 맞았으니까. 그럼 공포!
아니야. 한 번 쏘면 자기한테 쏘면 자기한테, 아, 공포탄 쏘면은 아니, 실탄 쏘면은 아니다. 자, 이제 실탄이 없으니까 다음 판으로.
그럼.
자, 총 세 판을 해야, 총 계속 진행되고 상대방의 체력을 다 잃으면은 체력이 다 채워지고 이제 다음 판이 시작됩니다.
띵!
자, 자, 총 실, 실탄 두 발, 공포탄 두 발입니다.
음. 아이템 왜 안 줘?
지성 지금 아니야, 세 번째 아이템 줘. 이건 짧아.
어, 잠깐만. 음.
오십 대 오십인 상황.
흥! 음. 아, 공포탄. 안 돼! 안 돼!
땅! 아니야, 다시, 아, 땅! 하하하.
여기 놔둬.
어이짜!
그건 일 대 일이지? 그럼 여기서 내가 공포탄 썼으니까 자기한테 쏠까? 아. 아. 음.
탕! 아!
그래, 그럼 공포탄밖에 안 나왔고. 그럼 다음 판, 다음 판.
응?
그럼 빨리 그 다음 총알.
어? 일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깎였으니까 일 퍼센트. 네.
그건 나는 이 퍼센트. 그럼 빨리 장전해. 아니, 빨리 뭔지.
음, 실탄 세 발에다가 공포탄 한 발입니다.
아, 오케이. <laughs> 아이템 이제 줘야지.
음.
인존, 왜?
아니, 첫 번째 판, 아니.
아. 이건 무조건, 나. 뽕! 아, 인존도 억까 아니야?
땅! 뻥!
일, 일 대 일. 줘? 내놔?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건 아니지! 아, 잠깐만, 말 안 해줬어, 말 안 해줬어.
응?
아니, 이제. 아, 그렇지. 아니, 이건 아니지! 일단 다음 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진짜 이건 아니지!
그 아이템 줘, 이제.
오케이. 자, 제가 무작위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주세요.
안 한지.
이게 뭐야? 이거 체력 회복.
치유. 뭐, 뭐야, 이거?
실탄 공포탄 바꾸는 거야?
톡?
기절, 기절. 총 두 개씩 지급돼.
아니, 난
난 돋보기 쓰고 싶은데.
오케이. 이거 뭐였더라?
이거 톱.
아, 설마 이거 잘라가지고 더 공격력 up? 아.
이건 수갑.
오케이. 아, 이건 돋보기 아니었어?
아니, 이건 수갑이고 이게 돋보기야.
아. 그럼 일단 수갑 차.
아우, 나 안 말해줬어. 이 대 이야.
야, 일단 수갑 찼어. 그럼 못하지?
응.
그럼 뭐야? 총알 뭐야?
이 대 이라니까.
아, 오케이. 그러면 일단 톱 잘라. 그럼 공격력 이십이지?
응.
그럼 삼십삼, 피 삼십삼이야? 음, 뭐야? 아니, 야, 이건 좀 억까다. 다시 살아남지.
아, 잡았다.
근데 또 못하지?
아니야, 얘.
아니야, 근데 두 번 정도 판이 지나야 풀려.
아, 맞구나.
음, 아야, 이건 진짜 억까다.
원래 엇갈린 상황 많이 있어, 러시안 룰렛. 자, 상렬이 차례로 넘어갑니다.
내놔. 음,
땅.
이거 두 개야. 음, 그 다음 판. 그 다음 라운드.
이, 이. 이거 뭐야, 근데?
치유.
어?
치유.
나 이미 이거 씹고 있는데?
어, 그럼, 치유.
명령상만 해. 자, 실탄 세 발, 공포탄 한 발. 실탄 세 발이다.
야, 이건 솔직히,
탁 나와야 되긴 해. 근데,
빵!
뭐야, 이쪽으로 썼어?
어.
탕.
<laughs>
이. 자, 이제 상렬이 차례야. 상렬이 차례.
Oh no, oh no, oh no.
짱. 아, 나이스.
오!
땅.
일 대 이. 내놔. 뻥! 일 대 일.
땅.
야, 그 다음 라운드. 누가 줘? 아이템 줘.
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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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이템 줘, 빨리!
빨리 줘, 빨리 줘.
아니!
기절.
누구 먼저 해? 이번엔 나 먼저 하고 싶은데.
이거 뭐였지? 이거 뭐였지?
수갑.
아, 수갑.
총이 먼저임. 돋보기.
야, 이거 총알 뭐야?
이번 총알? 이 대 이.
돋보기.
아니.
땅.
야, 네가 알려줘, 네가 알려줘.
땅! 다음 라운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음.
이제는, 이젠 죽음과 경, 죽음과 삶의 경계에 빠, 경계에서 춤을 추고 있지.
이거 수갑? 수갑 쳐? 그럼 이 대 일이잖아? 실탄 하나?
자, 체력이 이제 한 칸 더 늘어났어.
약간 이거.
사, 사 대 사야, 이제. 체력이 사로 늘어났어.
일단 수갑 쳤어.
일단 아이템. 수갑 차고. 엄마. 이제 갈까?
아이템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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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지금, 지금 해, 게임, 게임 얼마나 진행했었지?
나 지금
사, 사.
아니지. 이거 한 번 썼으니까 너 삼, 사. 얘가 한 번 썼어.
수갑, 일단 수갑 차.
자.
차고 있어.
돋보기 했으니까.
이거 니 거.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꽤 같이 노는 중이에요. 네.
끝났어. 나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아이템 아이템.
잠시 게임 중단. 특식이다.
어? 나이스.
하나씩 꺼내 먹어.
음.
음. 자, 이제 게임 다시 시작해.
더 줘.
수갑을 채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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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템 줘. 빨리 아이템.
아니, 아이템 이미 다 썼어.
아, 그럼 그건 내 턴이지. 몇, 몇 대 몇이야?
응. 삼 대 사.
사, 내가 사?
아니?
삼?
나 아이템 전부 다 사용하진 않았잖아.
사.
내거 톱은?
하나만 사용했지.
어?
내거 톱은?
아, 도.
아, 맞다. 안 사용했었어.
여기. 야, 근데 있잖아. 어, 체력 삼이라고?
안 먹었어?
아니, 사.
형 안 먹었네?
아, 사? 그건 나도 사.
아니, 넌 삼.
아, 내가, 나도 사야.
얘가 돋보기 써서 너한테 썼어.
아, 맞다, 맞다. 그건 다음 판? 그건 전판 아니었어?
세 번째 판이야, 지금.
아, 그럼, 그럼 몇, 총알은?
한 판만 더. 이거 끝나면, 판 끝나면은 돼. 총알?
어,
총알 개수는 총, 어,
실탄 몇 개?
빨빨빨.
오랜만에 나오는 일 대 일입니다. 한, 실탄 한 개, 공포탄 한 개.
와.
엄청, 엄청난 거야. 누구 먼저?
수가 찼으니까 어차피 이 라운드라서 한 번 때려.
아하. 아니야, 삼 라운드야.
아니, 삼, 삼 라운드라서 어차피 수가 찼으니까 두 번째부터는 계속 내가 하잖아.
예사, 사.
그러니까 내가 두 번 쏘면 되겠네?
응.
뽕! 아, 그 어차피 한 번 더니까 잘 가라.
어. 삼 대 삼이 되었습니다. 아, 항영이 수갑은 풀렸고, 상영이 턴. 일단은 총알을 다 썼으니까 아이템을 지급해줄게. 이건 그대로, 띵, 이런 것들이 있어.
오! 나 돋보기 안 해봤잖아.
어, 수갑, 자, 수, 자,
수가.
그 다음 수갑.
오케이. 돋보기!
근데 왜 이게 돋보기가 아니고 저게 돋보기, 돋보기인 거야? 이걸로 확인하잖아. 그리고 저것은 이걸 고무줄로 하는 거.
이게 더 왠지 더 리얼해. 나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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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 대 이. 나 먼저지. 응.
응. 아, 총알, 총알.
총알! 이 대 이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다면, 자! 싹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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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쓱.
야, 긴장감만 유리하게 하지 마라.
탕!
이 데미지, 일 데미지 남음. 이거 나, 내 거야?
아니, 그거는 그냥 있는 거.
아, 잠깐. 아, 그러면
기절, 기절을 한 번도 안 쓰네.
판했으니까 기절!
기절을 한, 아! 삐!
몇 초 동안, 몇, 언제 동안 있어?
한 판.
아, 한 판이야? 아, 그러면 일단 돋보기!
뭐야? 나 알았다.
뭔데?
공포.
붕, 띡!
한 기절 풀렸습니다.
오케이, 그럼 어차피 했으니까 또지?
음, 땅!
뽕! 뭐야? 이야! <laughs> 이 대 일. 그럼 공포탄밖에 안 남았네? 어, 그럼 그 다음 라운드 맞지? 공포탄밖에 안 남았으니까.
와, 뜬다!
야, 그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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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템 줘, 빨리 아이템.
오케이, 아이템을 지급합니다. 팅, 항해 수갑을 아직 안 썼어. 팅.
아니, 야, 두 개 이상이잖아.
아, 그렇구나.
야, 이거, 이건 안 했잖아.
수갑은,
그럼 이건.
자, 제대로 배치해줄게. 팅. 이건 이미 썼고, 그 다음 이거는 여기다 하고, 이거는 없애. 어, 잠깐만. 이거를 얘한테 줘.
야, 그럼 내가 불리하잖아.
아니야, 얘한테 기절을 주자.
오케이.
통을 지령이 형한테 주면 안 돼?
응?
나 수갑 써보고 싶은데.
이거?
응.
아야, 일단 시작.
응.
음... 아야, 이건 회복은 아니지. 야, 회복.
아이템이 바꿔줬습니다.
야, 그럼 이거. 오케이. 들어와. 일단 나지? 일단 체유 이.
수갑차.
아니, 아니지. 내, 나, 나니까.
뻥인지. <laughs> 저거 아니야, 상대방
뭐야? 총알, 총알, 총알 뭐야? 총.
네.
이 대 이?
그리고 상대방이 뭐 할 때도 수갑 뭐 아이템 쓸 수 있어.
아니야.
그리고 수갑을 차도 무한 아이템을 쓸 수가 있어.
일단 톡 잘라. 톡 잘라. 곱하기 두 배. 잘 가. 아, 아직 안 썼잖아. 잠깐만.
공포탄이야. 어어어!
여, 오.
조작! 조작! 조작해 이게?
알겠어. 틱.
수갑차!
나 이거 카메라 잡고 있어가지고 안 되는데. 와, 잠깐만, 나 완전 졌는데?
깡!
나 졌다, 이거.
뭐야?
아, 공포탄. 틱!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졌는데?
탕!
아니, 이건 무조건 지는 거잖아.
하하! 어떠냐, 내 상영이 이, 지성이 일.
어? 나, 아, 맞다! 치유했지! 치유! 그거 해가지고, 이야!
아!
<laughs>
너 체력 이 됐었어, 치료해갖고.
어.
그럼 너 지금 일.
어, 그럼 이건 끝났고?
너 치료했었어? 응.
아, 있어.
그럼 난 몇이야? 지금 이.
공포탄 두 개니까, 그럼, 숫자 하나밖에 안 나왔잖아.
지성이 톡, 톡 없잖아. 나 못 이겨. 뭔데?
탕! 맞지?
탕이지. 이거는 약간.
오케이. 그럼, 레벨. 아이템 줘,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제발, 수갑만 나왔으면 좋겠다.
돋보기 썼었어? 응.
어, 썼어, 썼어.
오케이. 그럼 돈 내려놔주고. 음.
두 개 이상. 와, 졌잖아. 솔직히 말해서, 이, 마지막은 이건 빼라. 솔직히, 오바다, 이건. 에바야, 에바 참치 꽁치야.
누구 먼저야? <laughs> 치유! 이. 깡! 실탄. 아하하.
졌잖아, 야! 막아.
어, 이렇게 먹어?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쌌다. 땅!
아, 솔직히 말해서, 돋보기는, 아, 요거 두 배, 요거 두 개는 마지막이 오바야. 솔직히 노답이야.
나 이거 먹다가 좀 흘렸음.
아, 그럼 어, 이 탄으로 해볼까요? 이 탄?
이 탄은 나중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